짠! 이게 뭔지 아시나요? 이게 요즘에 유명한 그 산리오 에그몽? 이거를 제가 드럭스토어에서 발견했는데 편의점에서는 삼천오백 원인가? 그런데 드럭스토어 가니까 이천칠백 원? 이래가지고 여덟 개나 가져왔거든요. 이게 원래 이 한 통에 열두 개 잎인데 중복이 없게 세 통에서 여덟 개를 꺼내왔습니다. 여기 보면 헬로키티, 키라키라, 마이멜로디, 어깡, 턱시도쌤, 한교동, 캐로피, 오리, 시나모롤, 폼폼푸린, 베츠마루, 포차코, 쿠로미, 코기뮨, 위시미멜, 그리고 모르는 애 한 명이 들어있다고 하는데요. 하나, 둘, 셋, 넷, 사, 사, 십육. 열여섯 개 들어있는데 여덟 개만 사왔으니까 중복이 안 나오길 빌면서 헬로키티가 나오길 빌어야 될 것 같아요. 어차피 한 통에서 가져왔으니까 무중복의 확률이 높지 않을까 싶어요. 하나를 먼저 까볼게요. 이렇게 하고, 우와! 제가 다른 그 운세 적혀있는 에그몽을 먹어봤는데 여기 에그몽이 어? 어? 이 질감 에그몽 맞아. 헉, 대박. 이거 에그몽이잖아. 첫 번째 쪼꼬는 뭐가 나올 것인가. 좀 녹았네. 근데 지난번에 운세 보던 그거랑 똑같은 것 같아요. 아, 이렇게 들어있구나. 아, 일단 이렇게 하고. 생각보다 작다. 어머! 이렇게 산산조각 나 있구나. 우와, 귀여워. 첫 번째는 포차코가 나왔습니다. 우와, 완전 귀여운데? 헉, 퀄리티가 은근 좋아요. 이거 봐봐. 대박인데? 완전 귀여워. 여기 조립하라고 이렇게 나와있고 얼굴도 이렇게 나와있어요. 완전 친절하다. 체크리스트도 있다. 체크리스트 이거 한번 써야 되겠다. 여기 왜 하이 라인업에 우산 하나가 없는지 어이가 없긴 한데 그래도 일단 계속 뜯어보겠습니다. 솔직히 이거 뜯는 게 일이긴 하다. 아니, 어차피 두 개째라서 중복 나올 일은 없을 것 같아. 두 개째부터 중복이 나오면 좀 우리가 어릴 때 보던 에그몽이랑은 좀 다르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왜냐면 여기 안에 킨더조이 같이 흰색이 들어있는데 맛이 달라요. 아무튼 제가 아무리 오래됐어도 맛은 기억하거든요. 이 맛이 아니에요. 두 번째는 어? 대박! 대박! 헉! 키티야! 두 번째 만에 벌써 키티가 나왔어. 헉! 키티예요. 대박. 헉! 너무 퀄리티가 좋은데? 완전 귀여운데? 갸차급으로 퀄리티가 좋아요. 키티가 조금 대두야. 뭐 나와도 될 것 같은데?
어? 어? 캐로피! 캐로피다. 우와! 캐로피는 나뭇잎도 있어요. 우와, 완전 귀여운데? 여기 캐로피 나뭇잎 나온다는 말이 있었구나. 아, 있었구나. 대박이다. 완전 귀여워. 이거는 뭐지? 어, 부러졌어! 아, 아닌가? 부러진 거 아닌가? 끼우라는 건가? 아, 끼우라는 거. 아, 깜짝이야. 어, 됐다. 됐다. 와, 이게 맞나 근데? 이렇게 된다는데 왜 나는 이렇게 돼? 이게 맞겠지? 어, 뭐야? 오리, 오리 같은 게 나왔는데? 오리 머리는 행방을 알 수 없게 됐답니다. 오리 머리가 없어졌답니다. 원래 얘거든요? 이름 모를 오리? 아, 근데 머리가 없어졌어. 아, 폼폼푸린이다. 이렇게 폼폼푸린 나왔습니다. 완전 귀여워. 폼폼푸린. 싫었는데 뭐 바랄 게 없... 어? 우와! 어깨 깡패. 요즘 얘 인기 많던데. 마론? 마론? 약간 마론이었던 것 같은데 이름이. 마론이가 나왔어요. 저 원래 얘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보니까 귀엽네. 두 개 중에서 제발 한교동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원래 키티가 위시였는데 키티가 이미 나와버려서 한교동이 위시가 돼버렸네. 제발 한교동! 하! 이게 뭐야? 어, 크롬이다. 어, 인기 있는 애들은 다 나오는 것 같은데 지금? 완전 귀엽지 않아요? 퀄리티가 너무 좋은데? 나 좀 당황스럽다니까? 이렇게 크로미 종이도 있습니다. 마지막인데 교동이 제발 제발. 하? 아, 아 해바지. 베츠마루는 싫지나. 아, 나 얘 싫어하는데. 베츠마루가 나왔습니다, 마지막에. 약간 동태눈이라서 싫어요. 사진을 찍어봅시다. 캐로피 나왔고, 마론 크림? 마론 나왔고, 크로미 나왔고, 포차코 나왔고, 헬로키티 나왔고, 폼폼푸린 나왔고, 머리 없는 오리 나왔고, 베츠마루가 나왔습니다. 짜잔!